경기 지금 시작하려나 봅니다. 바로
아, 테리. 아, 재밌겠는데?
테리입니다.
재밌겠는데?
자, 테리 대 뻐끔 DLC matchup. 뻐끔도 DLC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이건 저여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제가 저 철퇴 매우 당한 일이 많거든요. 또 이제 테리의 약간 근본적인 그 고질적인 그 단점이 저글링이 약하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맵은 종점입니다. 플랫폼이 없어요.
플랫폼 없으면 테리한테 좀 수월하겠죠. 철퇴 그런 것도 피하기도 좋고.
아, 독구 저 구름에 숨어서 기술을 씁니다. 일단 뻐끔 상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저 철퇴 관리죠.
그렇죠. 철퇴가 이제 뻐끔 유저의 숙련도를 결정하는 동시에 이제 저거를 잘 막아야지 이제 뻐끔 상대가 잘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자, 일단은 L.ma님 데미지를 조금 더 입은 상태.
또 뻐끔이 또 가벼운 캐릭터가 아니죠.
네, 무겁죠. 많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무겁지만 잽잽 파워덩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죠.
테리도 무겁죠. 카자 나오기 전까지는 격경캐 무게 1위.
네, 지금 곧 있으면 9m가 찹니다. 네, 나왔어요.
고 나왔으면은 아이큐 좋아요. 파워가이저가 철퇴로 이제 씹을 수 있는 게 많이 나오거든요. 씹는 게. 아, 이거 좋죠.
콤보 좋습니다. 벌써 78%.
밥줄 콤보.
다음 슈퍼 콤보 맞으면은 골로 가는데, 일단 살았어요. 네, 얼마나 더 살 수 있을지.
이거는 좀 위험한데 이때 막아야 돼요. 이때 죽이지 않으면은 그렇죠. 이때 죽여야 돼요.
네, 복방 깔끔하게 했습니다. 네어로.
대화하고 파워덩. 아, 이거는 좀 무모한 시도였죠. 아, 방금 거 철퇴 안 맞았으면 죽을 뻔했거든요.
이거 위험해요.
그 장주 그 지돌기 그 방향이 바뀌어가지고.
예. 자, 일단 지금은 네, 테리가 좀 더 유리한 상태긴 한데 아까 꼬있을 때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아직 처리를 못해서 지금 그 스노우볼이 구르고 있어요.
네. 웬만하면 번너클 같은 걸로 빠르게 킬 해주는 게 좋겠지만 저렇게 슈퍼아머도 무시하지 못하고요. 그렇죠. 이거 예.
네, 짠짠 번너클로 일단 킬을 내고 다시 생긴 꼬미터.
이게 고가 좀 타이밍이 잘 맞아야 돼요. 상대를 딱 고로 지금 죽일 수 있는 퍼센트 때 고가 딱 떠있으면 좋은데 지금 죽일 수 있는 퍼센트까지가 아닌 상태에서 고가 떴기 때문에 이게 쉽게 죽을 수도 있고 좀 약간 좀 아쉽다라고 하겠죠, 이거는.
네. 일단 지금 아직 이번 꼬미터는 제대로 적중한 적이 없습니다. 파워 콤보가 아직.
오, 파워덩. 이제 100인데요. 이거 이 정도면 죽일만 하거든요, 이제.
네, 여기서 파워 가이저 어이올케 하나 정도 맞으면은 금방 갑니다. 아, 하지만
아, 하지만 페어 받고.
르마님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아, 차지 라이징 태클.
아, 커맨드 라이징 태클.
조금 많이 무겁네요. 아직도 죽지 않았는데.
네, 무섭죠. 아, 이거 좀 너무 무모한 시도가 아니었나.
오오오, 어디 가죠? 오, 방금 진짜 위험했던 것 같아요.
포인트 좀 많이 달고 있거든요. 서클 맞고.
자, 위험합니다. 두 분 다 아니고 이제 뻐끔 좀 위험한데. 아, 파워덩크 잘 막았어요.
네, 하죠. 아, 잡고 뒤던지게 하죠. 철퇴.
아, 잘 피했습니다. 하지만
슬슬, 아, 맞았어요. 좀 아파요, 이거 아파요.
이거 긴장해야 되는데요.
짬발 버너클.
아, 깔끔하게 짠짠.
이게 제가 보면서 느끼는 건, 예.
네네네.
일단은 플레이하시는 것 자체는 이제 뻐끔에 대한 대처는 괜찮아. 일단은 시작을 안 했으니까 괜찮긴 한데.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도대체 뭘 잘못 꺼냈길래 터진 거죠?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어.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는데 갑자기 컴퓨터 화면이 꺼지더니 방송이 끊겼어요.
배터리 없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네트워크 안 좋다거나.
아니, 아니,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테크니컬 이슈.
나도 요즘 OBS 끄기만 하면 바로 크래쉬 나던데. 요즘 OBS가 그렇게 좋은 그게 아니에요, 좀.
저도 방금 막 인코딩 중에 에러가 났다면서.
아, 그거가 제일 고질적인 문제점이에요, OBS. 그게 큰 문제.
자주 일어나?
그거 자주 나오지.
나는 이번이 처음이어서 당황했네. 갑자기 화면이 2분의 1로 이렇게 쪼그라들면서 아, 나 개놀랬네. 어우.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 빨리 유튜브로 넘어가야 돼.
트위치 다시 보기 하는. 아니, OBS 있어요, OBS 이슈. 아니, 이제 새해 되는데 왜 유튜브를 안 넘어가세요?
귀찮아.
지금 녹화하면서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녹화 중이지.
녹화 중이면 하는 거면 그거는 괜찮긴 한데.
근데 아무튼 네, 다시 아까 상황 얘기하자면, 자, 뻐끔 대 테리였죠. 네, 테리가 간신히란 좀 아닌데 막판에 살짝 쫓아오긴 했습니다. 뻐끔이.
제가 한 말이 씹힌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말하자면은 지금 테리한테는 좀 과감한 시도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고가 생길 때마다 좀 적극적으로 이제 고 이제 슈퍼아머도 있고 무적도 있잖아요. 그럴 때 과감하게 좀 쬐끔이라도 좀 내질러 보면서 하면은 어떨까 싶은데 이건 뭐 이제 제 플레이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약간 그 간섭할 게 못 된다 싶기는 하지만 좀 그런 면을 좀 키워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쵸? 만다님도 테리를 쓰니까. 자, 소전장.
아, 일전에 플랫폼이 생겼어요. 플랫폼이 두 개밖에 없다고 해도 이거 그렇게 작은 건 아니거든요.
네, 격갱캐는 보통 플랫폼 없는 맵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하지만 제 경험상 플랫폼이 있으면 파워 가이저가 잘 맞아요. 그 대신 IOK가 잘 안 맞죠. 좌슛.
자, 절벽에 몰아 넣습니다.
아, 방금 거는 잽이 아니라 그냥 바로 버너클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자, ledge trap. 테리 ledge trap이 생각보다 되게 무섭거든요. 저 dair가 auto cancel이 되기도 하고 nair 판정이 커서 조심.
그렇죠. 공중 command 강파워 덩크 그 끝부분 맞으면 meteor 판정이 있는데, 아, 이거는, 예, 이거는 예,
아, 이거는 너무 너무 슬프죠. 아, 이거 테리가 자동 뒤돌기가 좀 거시기 해가지고 방금 자살이 일어났습니다.
아주 간략하게 설명하면은 테리가 공중에서 뒤로 번덕하고 싶다면은 뒤 입력을 5프레임인가 정도 지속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뒤로 크래쉬 나갑니다.
방금은 이제 중필 한번 썼다가 썼는데 좀 늦은 것 같아요.
그렇죠?
아, 150%인데도 킬이 안 납니다.
원점프하고 파워앱
네, 이번에는 L.ma님이 좀 경기 흐름이 좋아요.
철퇴 같고요.
아까 체인스님이 자살 한번 있었기 때문에.
일단 노스톡인데 좀 고가 생기죠. 근데 아까 말했듯이 고 타이밍이 좀 그래요. 고가 나오는 타이밍이.
아, 일단 생겼습니다. Go. 오! 방금 fair 네, 맞았으면은 끝났죠.
방금 거 맞을 뻔했죠.
자, 나옵니다.
아, 이렇게 좋습니다.
자, 61%. 진짜 겁나 셉니다, 저거. 파워가이저 조심해야죠. 이든.
파워가이저를 좀 심리전으로 이용해 먹으면 좋지 않을까. 아, 이거는 괜히 굴렀다가
아, 네, 저 중필, 아래필이 사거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조심 안 하면은 쳐맞습니다.
이거 하고, 아, 캐치 잘했으면 좋을 텐데.
자, 짠짠 번너클.
버너클 해주고요.
처음,
동수 쪽인데 지금 일단 그나마 좀 동등한 상태로 만들었어요.
네, 첫 게임부터 저 짠짠 파워덩크가 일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버너클이죠. 자, 에어하고
아, 네, 번너클.
43.
아, 위스애시.
아, 공격권 지금 다 쳐맞고 있거든요.
네, 테리가 저글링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철퇴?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맨 처음에 철퇴 관련 말했었는데 고가 생겼죠.
진짜 아!
아, 그렇죠.
방금 스톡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저글링 당하면서 L.ma님이 1대1로 쫓아갑니다.
좀 공중회피를 좀 애용했다면 좋지 않았을까.
아무래도 테리가 이제 격갱캐들 전체가 공중에서 이속이 바꾸기, 그러니까 기동성이 좋지 않잖아요. 이속은 좀 빨라도 이제 와리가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카즈야였으면 아무리 씹었을 텐데 말이죠.
마지막 스톡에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저글링만 당하다가 결국 up air로 마무리당하는 모습. 방금 판은 아무래도 첫 스톡에 체인스님이 자살했기도 했고, 그래서 아까 첫 번째 판도 그 고를 활용해가지고 스노우볼을 되게 잘 굴렸단 말이에요. 근데 두 번째 판은 첫 스톡에 고를 얻기 전에 죽어버려서 그 스노우볼을 충분히 굴리지 못했습니다.
고가 데미지가 확실하고 효과가 좋은 건 맞는데 이제 고의 발동 조건에 100% 이상일 때 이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뭐 다 죽잖아요, 그죠? 뭐 엄청나게 무거운 캐릭터 아닌 이상 다 죽잖아요, 100% 이상이면은. 그러니까 좀 조심성을 있어야 되겠죠. 퍼센트가 높으니까 조심스럽게 이제 잘 피하면서 공격을 하면서도 과감한 시도로 최대한 파워가이저나 IOK를 맞게 하는 게 고 운용하는데 좀 핵심이라고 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색깔이 바뀌었어요. 갑자기 초록색이 됐습니다. 노란색에서.
아, 플랫폼이 하나 더 늘어났어요.
전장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글링 당하면서 착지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저 플랫폼 위로 착지를 하려는 것 같죠. 그래서 제인스님이 네, 전장을 고른 것 같고.
플랫폼이 또 플랫폼 심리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 철퇴.
맞고. 아, 독대. 좀 실드만 깎이죠.
철퇴. 아, 페어까지.
아, 콤보 좋습니다.
철퇴 조심해야 돼요. 예, 철퇴 조심해야 돼요.
아, 저글링.
철퇴 조심해야죠.
아,
아, 고가 너무 빨리 생겼죠?
근데 고가 생긴 건 좋은데 지금 계속해서 철퇴를 맞고 있어요.
예, 생긴 건 좋은데. 그쵸. 근데 죽을라고 해요, 막. 오, 뻔한, 오, 이걸 또 맞아네요.
아, 이거 죽나요? 아, 이거는 너무 안타깝죠.
아, 이걸. 아주 살짝 부족해가지고.
네, 북방을 하려다가 역으로 지금 뻔너클 마지막 판정 맞고 지금 스테이지 스파이크 당해버렸습니다. 이러면 많이 아쉽죠. 먼저 스톡을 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2015 OS죠.
자, 구름. 아, 크랙슛 들어옵니다. 아, 계속해서 철퇴를 미리 꺼내놓으면서 공격이 맞을 때 같이 맞게 유도를 하고 있어요.
저는 뻐끔이 무거운 거 맞아도 피격 판지는 그렇게 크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그렇게까지 크다고 생각 안 하는데.
자, up air.
철퇴 그냥
저글링 시작됩니다.
죽여야죠. 아, 방금 좀 실버 셋업을 시도해보지 않았으면 좋았을까?
자, go. 아, 결국 살았어요, 일단. 최대한 높이 오면서 철퇴 피합니다. 아, 이거는 아,
아, 벌써 너무 높아서 안 돼요. 예, 저거는,
오, 시간차.
좋게 말하면 시간차고 나쁘게 말하면은 질러다가 맞은 거기 때문에.
일단 동스톡의 막퍼스 마지막입니다. 지금 게임도 마지막 게임이고 첫 번째 경기부터 굉장히 치열해요.
드락슛.
누가 이길지 전혀 예측이 안 되는데 와, 아머를 이용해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철퇴, 저글링, up air 계속해서 흐름을 타는다. 르마님 중필, 아, 아래필까지.
RPL 맞고. 아, 철퇴, 아, 저런 거 좋죠.
아, 너무 아파요 지금. 르마님 흐름 제대로 탔는데 흐름을 끊는 버스터 울프.
아, 오케이. 아, 뭐라도 한 대 맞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철퇴는 맞지 않았고, 파이브로 좀 공격 무서우고.
아, 오, 돌아왔어요. 아, 철퇴 때리면 안 되죠.
아, 철퇴를 부글 때 때리면 안 되죠. 그렇죠.
아, 아래필로 경로 예측 깔끔하게 해주면서 네, 체인스님이 2대1로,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궤도가 너무, 그렇죠.
체인스님이 아니고 르마님이 2대1로 경기 가져갑니다.